출산 휴가를 먼저 사용하고 출산 휴가 다음에 남은 연가를 몰아서 사용해서 추석 명절에 연가 상태를 만들어 놔서 추석 명절 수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품위생직 공무원 화니씨입니다.
Hello?
오늘은 출산 휴가 일수 계산 잘해서 명절 수당 받은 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 저도 출산 휴가를 이제 하기 전에 이런저런 고민이 사실 많았었어요. 1월 1일이나 7월 1일에 휴직 상태면은 정근수당을 받을 수 없고, 명절에 휴직 상태면 명절 상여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1월 1일이나 7월 1일 명절에 출산 휴가 상태인 것이 저의 재정 상태에 훨씬 득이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저는 출산 예정일이 5월 28일이었고 실제 출산은 5월 31일에 했습니다. 추석인 9월 12일까지 휴직이 아닌 휴가 상태면은 추석 명절 수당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추석에 휴가 상태를 만들어 놓고 싶었죠. 명절 휴가비 같은 경우는 월 봉급액의 60%를 받을 수 있어서 금액이 꽤나 크거든요. 그래서 저의 계획은 1년 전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당해 연도에 남은 연가에 대해서 연가 보상비를 받을 수도 있지만 연가를 이월해서 차후 연도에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 몰라 그 전년도에, 그러니까 2021년이죠. 2021년도에 남은 연가 7개가 있었는데 연가 보상을 받지 않고 이월 신청을 해뒀던 상태였습니다. 사실 얘네가 없었으면 저는 명절 수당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이 이월 해둔 연가가 빛을 발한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출산휴가 일수 계산할 때 중요한 게 연가를 먼저 쓰느냐 출산휴가를 먼저 쓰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출산휴가는 90일인데 이 90일을 셀 때 주말, 공휴일, 빨간 날 다 포함해서 90일이 산정이 되는데 연가 같은 경우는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빨간 날이 많을 때는 연가를 쓰는 게 더 유리한 거죠. 그리고 출산 시에는 무조건 출산휴가 상태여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28일이 출산 예정일이니까 6월, 7월은 어쩔 수 없이 출산 휴가를 들어가야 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빨간 날이 많은 8월과 9월에 연가를 몰아서 사용했습니다. 제가 휴가를 사용한 걸 보면은 요렇게 출산 휴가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작년도에 이월한 연가를 쓰고, 당해 연도 연가를 쓰고, 그리고 이제 육아휴직에 들어간 게 된 거죠. 여기서 연가 일수도 계산을 잘 해야 되는 게, 처음에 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연가 일수가 전년도 병가를 사용하지 않으면 22일, 병가를 사용하면 21일인데 이거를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12월까지 근무를 했을 때 쓸 수 있는 연가의 개수고, 사실상 사용할 수 있는 연가의 개수는 복무한 개월수를 기준으로 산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한 달을 산정을 할 때는 15일 이상 근무하면은 이제 한 달로 산정이 됩니다. 산정할 때 연가 1까지 포함해서 15일에 연가로 쓴 일수까지 포함해서 15일로 계산이 됩니다. 아까 그걸 보면 9월 18일까지 근무한 걸로 산정이 되니까 어쨌든 15일이 넘으니까 9월 달까지 근무한 게 된 거죠. 그래서 저의 연가 일수는 9 나누기 12 곱하기 저의 현재 총 연가 일수, 이래서 16일이 되는데 제가 출산휴가 쓰기 전에 연가를 한 개 쓴 게 있었어요. 그래서 한 개 빼고 15일. 15일 남은 연가를 뒤에 몰아서 다 쓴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7월 달에 받는 정근수당과 추석 때 받는 추석 명절수당 전부 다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1월 1일이나 7월 1일에 육아휴직을 들어가신다면 정근수당 못 받습니다. 끔찍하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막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가지고 결국 어쨌든 추석 명절 수당을 받은 건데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은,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나를 비난하는 사람은 대놓고 비난하진 않죠. 대놓고 비난하는 사람은 없는데 내가 이렇게 꾀스럽게 안 하면 결국 손해보는 거는 나더라고요. 주변에서 누가 나를 챙겨주지 않아요. 내가 나를 챙기지 않으면. 그리고 주변의 공무원분들 보면 충분히 다들 이렇게 꾀스럽게 잘 하고 계십니다. 이게 근데 나쁜 건 아니잖아요. 사실 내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조금 더 머리를 잘 써서 조금 더 계산을 해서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내가 쓸 수 있는 연가를 계산을 잘 해야 된다. 내가 당해년도에 쓸 수 있는 연가를 계산하는 방법은 나의 근무 개월수 나누기 12 곱하기 총 연가수. 여기서 근무 개월수를 산정할 때는 15일 이상 근무하면 한 달로 산정이 된다. 15일 이상 근무를 산정할 때는 주말, 공휴일, 빨간 날, 그리고 연가까지 같이 산정을 해서 15일이 산정이 된다. 두 번째, 연가 이월 가능하다. 만약에 완전히 나의 출산 예정일이 빼박, 굳이 연가를 이월하지 않아도 빼박 명절이 낀다 이러면 굳이 연가를 이월할 필요는 없겠지만 약간 아슬아슬하다 하면은 그래도 베팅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연가를 이월해서 이 이월한 연가로 빛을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베팅을 해보는 건 본인의 선택. 안 이게 너무 아기가 일찍 나와버려서 내 계산과 맞아떨어지지 않을 때는 이월한 연가에 대한 연가 보상비는 어쨌든 포기하는 게 되겠죠. 세 번째, 연가, 출산휴가, 육아휴직. 이거는 뭐 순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육아휴직을 아기 낳기 전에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가를 먼저 사용할지, 출산휴가를 먼저 사용할지, 육아휴직을 먼저 들어갔다가 나와서 또 다시 연가 출산휴가를 쓸지, 요거는 본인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순서를 정해서 쓸 수가 있다. 그래서 깨스럽게 잘 사용해보자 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출산 시에는 무조건 출산휴가 상태여야 한다. 만약에 육아휴직을 먼저 내고 출산을 하게 됐을 때, 육아휴직 상태일 때 출산을 하게 됐는데 그걸 출산휴가로 바꾸지 않는다. 그러면 공무원 복무 예규에 따라서 육아휴직 일수도 줄고 출산휴가 일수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출산 시에는 출산휴가 상태가 돼야 합니다. 드물긴 하지만 육아휴직 상태일 때 출산을 했다. 그러면 바로 인사팀에 출산 사실을 알려서 출산휴가로 전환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한 끗 차이로 백 몇십만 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 백 몇십만 원은 진짜 사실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근데 정말 하루 차이, 뭐 3일 차이, 이것도 내가 어찌 잘 계산을 해서 잘 하면은 받을 수 있는 보상비지만 날리게 되면 너무 아까우니까 부디 깨스럽게 잘 계산하셔서 받을 수 있는 거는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